하, 왜 미리 확인하지 않았을까? 국토교통부 통계에 따르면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아파트 하자 분쟁 신고건이 무려 10,000건이 넘습니다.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기능 불량, 결로, 소음, 균열, 들뜸 및 탈락, 오염 및 변색 등인데요. 국토교통부는 이런 문제를 근절하기 위해 기존엔 자율적으로 시행하던 입주자 사전 방문제를 의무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사전 방문 점검, 선택이 아닌 필수! 생생한 꿀팁을 알아보기 위해 경기도 모 아파트 사전 방문 행사장을 찾아갔습니다. 이곳은 다음 달 초부터 총 726세대가 본격적으로 입주할 예정인데요. 간단한 본인 확인 후 세대 매니저의 동행하에 보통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사전 점검이 이뤄집니다. 아니, 이게 대체 왜 필요한 거죠?
사전 점검에 앞서 입주자분들은 사전 방문 확인표를 받게 되시는데요. 현관, 욕실, 주방, 거실, 침실, 발코니 순으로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꼼꼼히 체크하시고,
먼저 현관은 출입문, 특히 도어락엔 이상이 없는지, 또 바닥재나 센서 등도 하자가 없는지 확인해주세요. 욕실은 전체가 타일로 돼 있어 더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. 혹시 타일에 깨진 곳은 없는지, 또 세면대나 양변기도 잘 작동되는지 확인해주세요.
그리고 꼭 바닥에 물이 잘 빠지는지 구배 상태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
물 대신 커피? 커피를 뿌리면 구배 상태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. 사전 방문 점검제, 이렇게 달라집니다. 앞으로 사업주체는 사전 방문제를 무조건 의무적으로 실시. 하자 미보수 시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. 또 전문가 품질점검단 운영, 하자 판정 기준을 확대하는 등 사전 점검제가 대폭 강화될 예정입니다. 수납장 문짝엔 이상이 없는지 수압도 꼭 체크해주세요.
여기서 꿀팁 하나! 간이 의자나 사다리를 이용해 천장에도 혹시 문제가 없나 확인해보면 good! 그리고 공간마다 있는 콘센트에 충전기를 꽂아 전기가 잘 들어오는지도 꼭 체크해주세요. 가족들의 개인 공간이자 휴식처인 방도 도배와 벽지, 창문, 창호 상태 등 기본적인 것들이라도 꼭 놓치지 말고 확인해주세요.
네, 여러 가지 팁들이 있지만 자재를 교체해야 할 경우 미리 말씀해 주셔야 하는데요. 문짝이나 빌트인 가구 같은 경우 자재를 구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입주 이후에 말씀해 주시면 처리가 늦습니다. 따라서 사전 점검 시 꼭 꼼꼼하게 파손 여부 등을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입주자분들이 사전 점검표를 작성해 주시면 입주 이전 3일까지 하자 처리를 합니다. 만약 입주 후 발견 시엔 상시 운영되는 라운지에 접수를 해주시면 신속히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.
어렵게 장만한 내 집. 더 이상 하자 문제로 속상한 일은 없어야겠죠? 국토교통부는 내년 상반기부터 사전 방문제가 차질 없이 시행될 수 있도록 관련 법들을 개정해 나갈 예정입니다. 여러분의 권리를 당당히 찾기 위해, 당당히 제 목소리를 내기 위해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릴게요.